하는 거라든지 이런 거 또 나올 텐데, 어쨌든 이게 순서가 왔다 갔다 한 것 같아도 어쨌든 해야 돼요. 넘어갑니다. 또 나올, 내가 원래는 시간이 되면 이거 얼만큼 거꾸로 앞으로 왜, 외시는지 내가 한 번씩 테스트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오늘 그 십 번 십이 지를 좀 더 공부하고 다음 시간 정도에 이걸 어떻게 쉽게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하고 난 다음에 다음 시간에 한 번씩 테스트를 할 테니 좀 연습을 좀 하세요. 테스트 한다고 부담을 좀 가지셔야 돼요. 그때 공부할 수밖에 없어요. 자, 십천간 나오는데 십천간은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한 번 더 해볼게요. 숫자로 해볼까요? 숫자로. 일, 신, 일신, 이, 임, 삼, 계, 사가, 을, 오, 육, 병, 칠, 정, 구, 팔, 구, 기, 영, 경. 김은구 원장님 한번 해보세요. 일,
일가, 아니, 일신,
일신, 이임, 삼계, 삼계탕,
이임, 삼계, 삼계, 사가, 예, 올, 예, 육경, 칠정, 예, 팔무, 예, 팔무, 구기, 예, 영경, 십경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영경에.
사가, 오을, 칠정, 무팔, 기, 구, 영경. 네. 영경도 십경도 좋아요. 뭐 내기 좋은데. 그 다음에 우리 김 누구지? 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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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칠, 육 해갖고 이거 영까지 하면
무,
구기, 팔, 구, 팔, 무, 팔,
구기, 팔, 팔무, 칠정, 육병, 오, 아, 오을, 사, 삼계, 이임, 일신.
오, 을, 가, 삼, 이, 일신, 영, 경. 그 다음에 우리 혜성 씨는 칠부터 거꾸로 칠, 육, 오 이렇게.
칠정
을,
오홀
삼, 개, 이, 임, 일, 신, 영, 경, 구, 기, 팔, 무, 칠정.
삼개 일신.
숫자를 먼저 하고 그 다음 따라와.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갈 때 머리가 정리가 돼.
그,
그러면 우리 황 선생님은 예, 사갑부터 올라가는 거예요. 순차적으로 사, 가, 오, 육, 가, 병, 칠정, 팔무, 구, 기, 영, 경, 일, 신, 이, 임, 삼, 계, 사, 가, 오, 을 뭐 이렇게 나가죠. 우리 주진우 씨 무부터 거꾸로 안 보고 해야지, 이렇게. 응. 응. 다 하셨어? 나 안 들려. <laughs> 우리 조, 조인석 선, 그 선생님은 육 갑부터 거꾸로.
육병, 육병,
오, 아, 육병부터 오,
육병, 오, 을, 사합, 삼, 삼계, 이임, 일신, 견, 영,
사, 삼, 예, 예,
기, 기구, 무팔,
음, 음,
칠정.
정. 예. 그렇게 한다는 거를 이제 한번 금년도가 경자년이지요. 야, 그로 따질 때 저거. 이게 이 운지법 할 때는 어딜 중심으로 따지냐면 지지 중심으로. 경자 하면 자에다가 손가락 갖다 놓는 거야. 경자 하면 자, 자부터. 그러면 내년 하려면 경, 경은 뭐야? 영이잖아. 일은 신, 이, 임 이렇게 나가지. 이 경은 영의 시제 여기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지지를 갖다 놓고 하는 거예요. 경자였으니까 경 영이잖아. 일, 신이잖아. 그 다음 신, 추, 이, 임 에서 임, 인. 여기, 여기는 이제 자축인묘 이거는 아까 지지는 요, 요 포지션에다가 갖다 놓으라고 그랬잖아. 다시 자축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는 손가락 갖다 놓는 순간에 알아야 돼. 그러니까 그러면 이걸 보고 대신에 이제 돌아가면서 천간은 숫자대로 가라 이거예요. 숫자대로. 자, 그 경자년이다. 경은 영이야. 자로 시작하죠. 경자년.
예,
임술년 그러면 술 갖다 놓고 여기다 갖다 놓고 시작을 해야 돼. 임술 그러면 지지 갖다 놓고. 갑, 오 하면 여기다가 여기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네? 여기. 그 다음에 계사년 그러면 요, 여기부터 시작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그 계사년부터 그러면 거꾸로 가보자고. 거꾸로. 계사년 하면 삼 개잖아. 이 임이지. 임, 여긴 진. 그죠? 여기, 요 진이잖아.
예,
일 신이니까 신, 묘.
예,
그죠? 그 다음에 일 다음에는 영이잖아. 경, 영경이지. 경, 인. 그 다음에 구잖아. 기는 뭐야? 기, 추, 기추. 팔은 무, 자, 자. 칠은 정, 해. 육은 병, 술, 술 여기. 그 다음에 오는 을, 유, 을, 유. 그 다음에 사는 갑, 신, 삼은 개, 미. 그 다음에 이는 임, 오, 일은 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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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 이거 연습을 한번 해, 해놔야 알아요. 그 다음에 예, 어느 어든 어, 기미 독립 운동부터 해봐요. 기미, 기미 어디부터 시작? 미부터. 예, 기미에서 거꾸로 가볼까? 기미하면 팔은 무, 오, 무오. 그 다음 칠은
칠점 사 육
정, 사, 유, 병, 진, 진, 오, 을, 묘, 사, 갑, 인, 삼, 임, 아니, 삼, 개, 추, 이, 임, 자, 자, 맞죠?
영
그 다음에 일, 신, 해, 그 다음에 영, 경, 술, 그 다음에 병 다음 구잖아. 기, 이거 뭐예요?
육
유, 유, 기유. 그 다음에 여기는 기 다음 무잖아. 무, 신, 무신, 정미, 그 다음에 병오, 을사, 임진. 따로 올 수 있겠어요? 하여튼 가는 거는 알겠지. 이제 이렇게 어떻게 한다는 걸 연구를 좀 해봐야 되는데, 그러나 이제 하나는 지지 여기다 갖다 놓고 하나는 숫자를 갖다 놓고 이렇게 돌리라는 거예요. 방법은 이해했어요?
네.
한 번 더 합시다. 요, 요거 뭐 저기 어디부터 할까? 음, 갑진, 갑진 어디부터 시작하나? 여기죠, 여기. 용, 용, 용부터 하는 거죠? 갑진부터 이제 앞으로 나갑시다. 갑, 그 다음에 을, 사, 을, 사, 병,
로
아, 그렇죠.
오, 정, 미, 무, 신, 기, 유, 경, 술, 인, 임, 신, 해, 그죠? 임, 자, 개, 추, 갑, 인, 그렇지. 을, 묘. 그 다음에 울 다음엔 병이지. 병, 진, 그 다음에 정, 사, 무, 오, 기, 미, 경, 신, 신, 유, 임, 술, 개, 해. 이제 가겠지요. 이제 거꾸로 한번 더 다시 해볼게요. 혼자 하면 안 돼. 뭐부터 해볼까? 에, 갑자부터 하자. 갑자. 어디부터 시작? 여기부터. 자부터. 갑자부터 거꾸로 갑니다. 이제. 갑자에서 갑자면 개, 해. 거꾸로 가면. 그 다음에 임, 술, 그 다음에 신, 유, 경, 신, 그 다음에 기, 미, 무, 오, 정, 사, 경, 진, 을, 요, 갑, 인, 개, 추, 신, 자, 아니, 아니, 개추, 그 다음에 임, 자, 그렇죠?
술, 유, 미, 오, 사, 진, 묘, 인, 자,
그 다음에 이런 신이니까 신, 해. 계속 나갈 수 있겠죠? 정신만 조금 차리면 나갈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시작을 하면 안 틀리고 가는데 금방 돼. 숫자만, 그러니까 이 숫자를 외라는 얘기예요. 숫자를 외. 지지는 숫자를 외울 필요는 없어. 굳이. 근데 천간은 숫자를 외워야 돼. 왜냐하면 자기 순서를 찾아가기 위해서 앞으로 뒤로 찾아가야 돼. 그럼 언제 쓴다고요? 이거를? 언제 쓴다고? 대운 따질 때 어디부터 대운 따지죠? 학습, 복습합니다. 월, 월주! 월주부터 어떤 사람은 거꾸로, 어떤 사람은 거꾸로 가요? 월주부터? 음남, 양녀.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월주부터 순해, 양남, 음녀, 양남, 음녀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혜성씨가 여자야. 그런데 혜성씨 뭐지? 사주가 갑진, 갑진이야. 그러면 여자인데 갑진이야. 그러면 거꾸로 갈까? 바로
거꾸로 가요.
거꾸로 가죠. 월주가 뭐죠? 계사. 계사로부터 그러면
월주 무진 무진.
무진. 무진부터 그럼 거꾸로 가면 우리 혜성씨의 대운을 한번 따져봅시다. 무진부터 무진 어디, 어디부터 따져요? 무, 무, 진. 여기 있잖아요. 용, 용, 용. 여기부터 하죠, 그죠? 무진부터 그러면 거꾸로 가잖아. 음남, 양녀인데, 그죠? 거꾸로 가니까 여기에서 무진에서 정, 묘, 정묘.